바둑공부방입니다. 귀사활 마스터 시간 또 유형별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또 좀 심심해서 또 색깔을 좀 바꿔봤습니다. 자, 여기서 흑이 둘 차례인데요. 일단 이제 이런 수들이 눈에 들어오죠. 이렇게 가고 막을 때 이렇게 넘는 것들이 들어올 수 있는데요. 자, 이거는 뭐 요거 하나 정도 교환해서 수를 늘린 다음에 이렇게 끊어버리면 좀 골치 아파졌죠? 이렇게 놓고 이렇게 됐을 때, 자, 이렇게 메꿀 때 일단 요 모양은 한 번 정도는 이렇게 치중을 한번 가면서 수를 줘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 백이 여기 이어버리면 수가 역전이 됐죠? 백이 흑이 잡힙니다. 뭐 또 조금 뭐 다른 변화를 보더라도 이것을 벗어나기 힘들 것 같은데요. 요 모양 자체를 어찌됐든 이런 데 한번 치중을 하면서 잡으러 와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위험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외부가 좀 어수선하기 때문에 그렇게 잡을 수 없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여기는 여기 하나 젖히고요. 받을 때 단수를 한번 쳐봅니다. 자, 따게 되면 그냥 밀고 들어가면 이제 이 모양은 패가 되겠죠. 아니, 뭐 여기 조금만 산다면 그냥 뭐 조금만 살고 따면서 계속 뭐 이쪽 귀에 백이 피해를 입으니까 이건 논외로 하고요. 또는 수순을 바꿔서 이거를 먼저 찌르고 막을 때 젖혀도 비슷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막아주고 이렇게 된다면은 여기를 잇는 모양이 나오면 수순이 제가 갖고 있는 책에서는 정답을 이런 식으로 해놨는데요. 잇고 찌르고 막을 때까지. 그리고 이 모양이 조금 수순을 바꿔도 이렇게 돌아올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이 모양이 됐을 때 여기를 이제 치중을 가서 이렇게 해서 패가 나는 것이 이제 이 모양의 결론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조금 뭐 보면은, 자, 수순을 바꿨을 때 혹시 다른 수가 있나 좀 봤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이 치중 가는 수가 되느냐인데, 이게 치중이 아니라 급소를 지키는 수는 치중 한번 가고요. 막을 때 딱 붙이면은 역시 패를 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놓는 것도 여기를 젖히고 막을 때 여기서 이렇게 놓으면 요거는 살게 됩니다. 그렇죠? 근데 흑이 여기서 요거 치중을 안, 아이고, 치중을 안 가고 그냥 밀고 들어가면 이건 잡혀버립니다. 아예. 그렇죠? 집을 낼 틈이 없죠. 옥집이 되니까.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책은 딱 문제와 답만 있는 책이라서 여러 가지 변화가 없는데요. 해보니까 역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와중에 수순을 조금 바꾸더라도 결국은 이제 이 모양이 되는 것 같고요. 여기 치중 가서 이렇게 패가 나는 모양이다. 뭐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유형인데요. 자, 이 모양은 쉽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찌르고요. 가장 무식한 방법이죠. 막을 때 여기를 딱 갖다 붙이면 달아날 길이 없죠. 이렇게 놓을 때 그냥 빠지면 되겠습니다. 여기를 잡으려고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집이 안 나는 게 포인트죠. 자, 이건 거꾸로 봐서요. 만약에 이게 선수가 된다면, 예를 들어서 여기 백돌이 두 개가 있어서 여기가 지금 여기가 백돌이 있을 때는 그러니까 외부에 좀 조건이 달라졌죠. 이때는 이렇게 하는 게 안 되죠. 왜냐하면 빠질 때 여기를 막는 게 아니라 이게 선수가 되기 때문에요. 그럼 이렇게 살아버립니다. 뭐 그냥 크게 살아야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이런 상황이라면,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라면은 그땐 여기를 붙여야 되겠습니다. 젖힐 때 가만히 들어서, 자, 여기서 뭐 이런 수 안 되죠. 끊겨서 이건 패도 아니죠. 아, 패라고, 아, 이건 패네요. 이렇게 돼서 패가 나겠습니다. 그렇죠? 여기서 여기를 먼저 치중 가고 이렇게 놓을 때 끊어버리면, 아, 이건 패도 아니네요. <laughs> 이건 잡히죠. 자, 그래서 백으로서는 여기 지금 여기 뛰는 수는 좀 그렇고요. 여기를 이렇게 궁도를 넓혀야 될 때 이거는 치중 가서 이건 패가 되죠. 이렇게 할 때 이렇게 놓으면 백이 이렇게 버텨서 이건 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유형은 처음으로 가서요. 이 상태라면 그냥 찌르고 그냥 이걸로 단순하게 둬서 잡혔는데, 만약에 요 부분이 백이 선수가 되는 자리가 있다면, 이 구자가 만약에 백이 선수가 된다면 그땐 여기를 붙이고 놓을 때, 자, 지금 여기서 이거 찔고 들어가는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따는 게 선수의 모양이기 때문에요. 그렇죠? 이렇게 놨을 때, 뭐 치중을 갔을 때 따는 게 선수가 되면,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선수가 되고 흑이 만약에 받아야 된다면 이 모양은 죽는데, 다시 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헷갈리니까 아예 돌을 놓고 할까요? 자, 이 상태다. 그럴 때는 여기를 일단 붙여야 되고요. 막을 때, 자, 잠깐 제가 전화 좀 해갖고, 자, 아까 여기서 여기 외부에 이런 돌이 있다면은 붙이고 할 때 이걸 끌지 않고 들어가고 치중을 가는 수는 여기 요렇게 이걸 하나 해놓을까요? 뭐 해놔도 상관없고요. 요렇게 버티는 수가 있죠. 요렇게. 자, 잡으려면 이거 두 점으로 키워야 되는데 딸 때 먹여치질 못하죠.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외부에 이런 돌이 있어 저게 선수가 된다면은 붙이고 젖힐 때 이걸 끌어와야 되고요. 이렇게 된다면 아까 모양대로 여기 놓고 여기 치중 가서 이렇게 해서 패가 되는 것이 일단 이 모양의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다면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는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해서 잡았고요. 그런데 여기가 외부에 여기 백돌이 하나 이렇게 있으면은, 그런데 백돌이 뭐 두 개 좀 갖다 놓고요. 이런 경우는 붙이고 나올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치받고 넘어가는 서 있었기 때문에 끌어와야 되고 이렇게 해서 패가 된다. 뭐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유형입니다. 자, 뭐 번호를 바꾸고 시작하겠습니다. 뭐 큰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laughs> 순서대로 왔기 때문에. 자, 이 모양쯤 되면은 이제 거의 백을 잡는 건 힘들 것 같고요. 자, 패라도 나면 다행인데, 자, 외부에 이런 거 막는 것은 그냥 이렇게만 띄어도 살았죠. 그렇죠? 여기 놓으면은 여기 놓고요. 아이고, 이건 좀 위험한가요? 젖힐 때 막고, 아, 요거는 조금 잡히는 모양이죠. 이렇게 해서 잡히는 모양이 되죠. 자, 그렇다면 백은 여기서 그냥 꽉 여기를 이으면 되겠습니다. 뭐 어렵게 둘 필요 없죠. 자, 이 돌은 좀 잡기 힘들죠. 이 젖혀진 돌까지 있기 때문에 이건 잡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자, 모양을 보면은 여기가 백돌이 와서는 안 되기 때문에 여기 찌르고 일단 막고 여기를 한번 치중을 가봅니다. 자, 이렇게 받으면 요걸로 패가 되죠. 패를 안 할 방법이 없죠. 자, 이거 이렇게 패를 할 수밖에 없죠. 뭐 이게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이게 돼야 되는데 이건 될 턱이 없죠. 잡혔습니다. 자, 그럼 백의 최대의 저항은 여기서 이걸 잇는 수입니다. 뭐 흑이 빠질 수밖에 없죠. 자, 그때 이렇게 궁도를 가만히 넓히고요. 자, 이게 궁도가 넓어지면, 자, 여기 놓는 것은 그냥 여기 나갔고 최소한 빅은 보장되어 있죠. 뭐 최소한 빅이 아니라 빅이죠. 뭐 백이 여기서 이렇게 놔도 뭐 결국은 빅이 되겠죠. 이거는 나중에 다 공배가 메꿔진 다음에는 그냥 빅 모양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흑이 조금 더 버티는 수는 여기를 먼저 들여다보는 수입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백이 이렇게 버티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버티면 역시 여기를 들어가고요. 자, 이건 이제 나중에 여기 집이 나버리면 유가무가기 때문에 백이 단수를 쳐야 될 텐데요. 이렇게 막아서가 아니고 이거 한 수 늘어진 패가 나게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서 뭐 백이 뭐 여기를 잇는 게 아니고 이렇게 놓더라도 마찬가지겠죠. 여기를 놔도 흑은 여기 단수 치고 이을 때 뭐 일로 들어가도 되고 일로 들어가도 되겠네요. 백이 여기를 못 놓기 때문에 이것은 한 수 늘어진 패가 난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시 처음으로 가서요. 자, 외부로 막는 것은 이렇게만 여기를 꽉 이어서 이 백은 살아있는 돌이죠. 뭐 확인해 볼까요? 그냥 뭐 어디를 놔도 지금 살아있는데요. 그렇죠? 뭐 이렇게 놔도 가장 손쉽게 놔서 이렇게만 놔도 이건 빅이죠. 이렇게만 놔도 이것은 귀곡사 모양도 아니고요. 이건 빅 모양입니다. 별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를 하나 찌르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때 이렇게 버티면 빠지고 궁도를 넓혀 놓아야 되겠죠. 그때 여기를 한번 가고요. 자, 여기를 갈 수는 없습니다. 이거 끊기면은 이렇게 되더라도 이걸 따내기 때문에 따도 됐다내니까 잡히죠. 그래서 백은 여기를 잇거나 찝는 수밖에 없고요. 그때 여기를 막으면 이어야 되겠죠. 뭐 일로 들어가도 되겠지만 뭐 이왕 들어가는 거 밖에서 메꿔야 되겠네요. 이렇게 돼서 이것은 한 수 늘어진 패가 납니다. 자, 그래서 백이 만약에 조금 더 저항을 해서 이렇게 버티면 어떻게 됩니까? 자, 이렇게 버티면 흑은 또 이번에는 이렇게 놓습니다. 여기 집을 만들어야 되겠죠? 이렇게 집을 만들게 되면, 자, 여기서는 흑이 여기를 두고요. 여기 지금 끊기면 안 되겠죠? 여기를 이어야 되겠는데요. 여기를 딱 놓으면 양자충으로 잡혔네요. 그리고 이렇게 놓는 것은 뒷단수에 잇지를 못하죠. 그러니까 이 그림은 백의 무리로 백이 잡혀버립니다. 자, 그래서 백이 이 장면이죠. 이 장면에서 요선은 방금 잡혔기 때문에 거의 외길로 되겠습니다. 있고 빠질 때 궁도 넓힐 때 여기 한방 가고요. 여기를 놓거나 여기를 놓거나 마찬가지죠. 여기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단수 칠 때, 여기 막을 때 이게 어영부영하다가 나중에 흑들이 여기 오면 안 되죠. 그래서 어차피 이제 여기 백이 결국 놔야 될 거고, 이렇게 돼서 뒤를 막아서 한수 늘어진 패. 자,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오늘은 변화가 좀 복잡한 게 몇 개 있어서 좀 시간이 길어졌네요. 오늘은 좀 세 문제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이어서 올리도록 합니다. 고맙습니다.